전공과는 취업이랑 직장에 관련된 학과이다.
전공과란 여기는 누룽지 만드는 곳이랑 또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저에게 전공과란 학교에서 취업을 도와주고 취업을 나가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곳입니다.
많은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나에게 전공과란 꿈의 전공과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이곳, 학교기업 선진. 1993년 한국선진학교의 전공과 과정에 설치되었습니다. 이후 2014년 10월 학교기업 선진을 개소하여 전공과 교육과정과 함께 전문적인 직업교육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로고 제작을 시작으로 학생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작업 현장을 위한 실습실, 카페, 정원 등의 환경도 구축하였습니다. 매년 11월 전공과 입시 전형을 통해 신입생을 선발하고 선발된 학생들은 학교기업 선진에서 다양한 직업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합니다. 식품 가공실에서는 누룽지를 직접 제조하여 판매합니다. 소분실에서는 코코넛, 견과류, 말린 과일, 과산화소다 등 다양한 품목의 소분 작업을 실습합니다. 카페 더 맑음은 식음료 제조 및 대인 서비스를 위한 교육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커피 로스팅, 식음료 제조, 커피 서빙 및 배달 서비스 등의 현장 실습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학교기업 선진은 학생들의 다양한 직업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여러 협력업체들과 함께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를 통해 의료용 키트 등 다양한 작업을 의뢰받고 학생들은 학교기업 선진에서 작업을 수행합니다. 학교기업 선진은 전공과 학생들뿐 아니라 본교 중고등학생, 안산시 고등학교 특수학급 학생을 대상으로 현장 실습을 진행함으로써 안산시 특수교육 대상자의 직업교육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 지원의 일환으로 가족 창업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공과 학생들은 직업교육 이외에도 동아리 활동, 현장 체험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미래 사회를 위한 역량을 길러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전공과를 졸업한 이후에도 사후 지도를 통해 안정된 직업생활과 지역사회에서의 적응을 지원받습니다.
활기차고 즐겁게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으시고 방과 수업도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몰랐던 말을 전공과에서 많이 많이 배워서 좋은 취업하기 바래. 아자아자 화이팅!
전공과 들어오게 되면 열심히 해.
학교기업 선진이 지나온 역사. 앞으로도 학교기업 선진은 특수교육 대상자들의 미래 준비를 위한 직업교육과 지역사회 적응을 위한 교육기관으로 선도적인 중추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